오늘은 어떤 감정이 올라올 때 관찰해야 할 부분이 무엇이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어, 저희 첫째는 아침에 자주 짜증을 내곤 해요. 그때마다 저는 첫째를 향해 화를 냈었어요. 아침마다 짜증을 내는 첫째도 싫고 그것에 영향받아서 화를 내는 저도 싫더라고요. 그러다가 문득 아이는 저에게 화풀이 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마음이 불편해서 짜증을 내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 안에 화라는 감정이 점점 없어지면서 아이에게 화를 안 내고 있는 저를 발견했지요. 화가 제 마음속에 있어야 화를 내는 거거든요. 얼마 전에는 바로 나가기 전에 학교를 지각할 시간인데도 목도리를 꼭 하고 가고 싶다고 목도리를 찾아달, 찾아달라고 짜증을 내는 아이에게 화는커녕 제가 혼자 정말 열심히 목도리를 찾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때 이 아이의 불편함을 해결해주고 싶었어요. 이처럼 제가 화라는 걸 제 마음에 두고 있으면 그 화가 재생되는 거지, 제 마음에 화가 없으면 재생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서로 싸우는 사람들은 똑같으니까 마찰이 생기는 거죠. 서로 감정이 똑같아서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뭔가 강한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제 마음을 관찰하고 비우곤 해요. 제 마음을 비운다면 짜증나는 일도 화나는 일도 생기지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비워지면 제로의 마음 상태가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로의 마음 상태, 평온한 마음 상태를 유지하며 살고 있어요. 특정 감정이 올라올 때 나를 바라보며 그 감정을 버리는 것이 올바르게 감정을 다루고 지혜롭게 살 수 있는 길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사유해 보시길 바랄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